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저는 오늘 오전부터 비가 오는 줄 알았더니 어제 밤부터 비가 엄청 쏟아졌습니다. 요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어제 밤새껏 비를 다 맞았어요. 요 두들레아들이 비를 흠뻑 맞았답니다. 여기 걸이대에 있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 알비플로라. 베란다 안에서는 새파랗더니 지금 물을 많이 들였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그린펌. 그린펌도 물을 조금 들였네요. 작년 봄에 완전히 곰팡이 병들이 와가지고 두들레아들이 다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나왔어요. 그래서 잎장을, 원래 있던 잎장은 다 떨어지고 요 새로 다 나온 잎장들이거든요. 완전히 가기 직전까지 가서 그런지 자구들을 지금 분질을 다 했어요. 애들이. 조그만 애들인데. 그리고 요 파랑새는 저쪽에 있던 아이 조금 전에 꺼냈습니다. 물 좀 들으라고 요 사이사이 <laughs> 하나씩 다 끼워 넣었어요. 파랑새, 캔디 케인검, 요 아이는 뭐지? 요 아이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. 브레비폴리아. 브레비폴리아가 여기 적심을 다 했거든요. 하나씩 꼬물꼬물꼬물하게 지금 꼬물꼬물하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적심한 자리에서. 그리고 이 아이도 그린펌. 이 아이도 그린펌이 예쁘게 물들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초상입니다. 초상도 분질을 해가지고 머리수가 많아졌어요. 그리고 쪼꼬미 화이트 그러니 이 아이도 빨갛게 물들었네요. 이 아이는 수연, 적심된 수연. 요쪽에 요 수연을 들었다 냈다 하다가 부러져 가지고 요 아이가 부러진 아이랍니다. 부러져 가지고 심어주지도 않고 했더니 요 자구가 엄청 생겼어요. 심어주지 않고 완전히 말라가 있었는데 살라고 그러는지 막 번식을 <laughs> 엄청 했습니다. 지금 작은 분에다가 뿌리가 내렸어요.
그리고 이 아이는, 이 아이가 생각이 안 나네요. 이 아이가 이름 뭐지? 한엽 블루투스. 이 아이도 한 개짜리, 머리 한 개짜리 가지고 와가지고 작년에 완전히 가기 직전까지 갔다가 이 아이도 냉장 들어갔다 나왔답니다. 요렇게 분지를 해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요 마리더금 한 몸짜리 사다가 제가 꼬집기를 했거든요. 꼬집기를 했더니 요렇게 빠글빠글 나오고 있습니다. 요 꼬집기는 가을에 해주든가 이른 봄에 해줘야 된답니다. 지금부터는 이제 잠자러 가기 직전이기 때문에 지금 해주면 안 된답니다. 요 아이는 이름이 뭐지? 핫세이가 분지가 굉장히 느리네요. 제가 잘못 키워서 그런지 들일 때부터 이랬는데 조금 올라왔는 것 같아요. 작년 2021년 가을에 들인 아이 같은데 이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얼음땡 하고 있어요. 요 아이 이름 뭐지? 요 아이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캐스피토스. 튼튼하게 생겼는데 크질 않네요. 이 아이도 작년 추석 때 가져온 아이인데. 그리고 오로라. 오로라는 들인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아직 물은 빼지 않고 있네요. 그리고 룬데리. 룬데리는 꽃도 이쁘고 달달 먹으면 진짜 예쁘더라고요. 지금 꽃을 물었어요. 여기 꽃을 물었답니다. 비를 어제 너무 많이 맞춘 것 같기도 하고. 이 아이는 안소니. 안소니도 색깔을 넣어주고 있네요. 그리고 이 아이, 잠깐만요. 아유, 자세가 이상해가지고. 이 아이가 에둘리스인데, 오, 색깔 난 거 봐요. 에둘리스도 원래 입장은 다 떨어졌어요. 작년에 곰팡이병이 굉장히 심하게 왔었거든요. 저는 보낼 것 같았는데 입장이 원래 잎을 다 떨어지고 새로 난 입장이 요렇게 물을 들이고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. 이거 완전히 부러진 자리가 완전히 분질을 해가지고 요 자구가 나오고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에둘리스 같지도 않아요. 그리고 요 수연이 햇빛이 내놓으면 색깔을 이렇게 예쁘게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누다. 누다 저 안에 더 묵은둥이가 하나 있는데 안쪽에서 물을 다 뺐어요. 얘는 걸이대에서 조금 있었는데 색깔을 예쁘게 내고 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레티지아. 레티지아가 아직 분갈이를 할까 말까 하다가 해주지는 않았습니다. 한꺼번에 너무 또 합식하면 대품 같아 가지고 그냥 요 아이 하나만 내놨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아르제. 아르제가 안에 있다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색깔을 조금씩 이제 들여주고 있네요. 레드베리. 그리고 요 아이는 베이비핑거. 베이비핑거도 요 바깥에 나와야지만 예뻐져요. 안에서는 영 마음에 들지 않더니 요 바깥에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이렇게 예쁘게 색깔을 내어주고 있네요. 지금 구름이 잔뜩 끼어가지고 오후부터는 해가 난다고 그러는데 요렇게 오늘은 여기 걸이대 바깥쪽에 있는 아이들 왼쪽 걸이대, 저쪽에도 하나 걸이대가 하나 있습니다. 저는 요 걸이대 파우스가 여기 옆에가 트였어요. 저 지퍼를 내리면은 막히는데 지퍼를 열면은 요렇게 트여 가지고 바람이 통한답니다. 수요일 날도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하루 종일. 수요일은 비를 맞추지 않을 겁니다. 이웃님들도 관리 잘 하시고 예쁘게 구경하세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은가비다육이었습니다.